지난해 대구 경북에서 이루어진 혼인 10건 가운데 1건가량은 다문화 혼인으로 파악됐습니다.
메이크업 자격증 따서 앞으로 메이크업 아티스트 전문가 되겠습니다.
우리 아이를 떡볶이를 좋아해서 제가 집에서 만들고 싶어요.
고추장
맛있어요.
메이크업 수업 들어왔습니다.
열심히 배워서 자격증 따고 싶습니다.
메이크업 베이스부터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홍조 있거나 트러블 있거나 하면 크림 파데 더해서 확실하게 가려주고,
중구가족센터와 함께 한국 거주 2년 이상의 결혼 이주 여성을 대상으로 하는 메이크업 국가 자격증을 취득하는 수업입니다. 취업에 실질적으로 도움이 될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또 한복은 브라운으로 일자 일자 눈썹, 눈썹 앞머리랑 콧볼이랑 일자, 눈썹은 끝은 날렵하게 3분의 2까지 오고 남은 걸로 눈두덩이까지.
결혼식이나 잔치 등 특별한 날에 하는 메이크업이라서 좀 화사한 느낌을 낼 예정입니다. 핑크나 약간 오렌지 그것을 적절하게 잘 이제 믹싱을 해서 하게 되면 화사하면서도 어려 보이고 그리고 표정이 밝아 보여요. 얼굴이 둥근 사람은 약간 사선이면서 약간 직선에 가까운 사선, 타원형이고 약간 오벌형인 사람은 살짝 둥글게 이렇게 하게 되면 좀 귀여워 보이면서도 얼굴이 또 작아 보이기도 하고.
어렵긴 하지만은 잘 따라 해보겠습니다.
有点弯啊。
안 웃었는데 그냥 눈썹 웃었는 건
약간 놀랬어.
이게 내 스타일. <laughs> 배울 대로 잘 되고 있습니다.
이거만 하면 숨 뜨고 있어.
아, 손 떨어.
아, 늘어.
이제 하는 거 전문가 같다고요. <laughs> 네, 왜 안 해요?
네, 아니야.
네.
집중하고 있어, 지금. 집중해서 그리는 거 있는데. <laughs>
선생님 오늘 가르치는 거 한복 몇 가 있으니까 조금 화려하고 예쁘고 그래 재미있어요.
수업도 무료해요. 선생님도 전문가예요. 너무 좋아요. 중요한 건 무료예요. <laughs>
메이크업 자격증 따서 앞으로 메이크업 아티스트 전문가 되겠습니다.
한국에서 큰 가게 처리하고 싶어. 우리 중국에서 사람들 다 알고 싶어. 예쁘게 만들고 돈도 많이 벌고 싶어요.
결혼이주여성들은 가족들과 함께 먹고 나누는 한국 음식과 문화가 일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한국의 대표적인 발효식품인 고추장, 된장, 간장 등 장류를 활용한 한국 음식이 굉장히 많은데 이제껏 직접 만들어보는 전통을 경험할 기회는 흔치 않았습니다. 그런데 전통을 살리면서도 쉽게 배울 수 있는 장 만들기 프로그램을 운영하는 곳을 알게 되어 저희 중구가족센터에서 결혼이주 여성들을 위해 기획 준비하였습니다.
고추장은 우리나라의 고유 이렇게 발효식품으로서 옛날부터 우리가 고추장을 즐겨 먹었는데요. 미생물과 만나서 변화돼서 생기게 되는 걸 발효식품이라고 하는데요.
저는 떡볶이 좋아해요. 왜냐면 떡볶이는 단맛이라서 좋아해요.
야채 좋아해요. 그래서 야채 많이 들어갔고 그래서 맛있어요.
치킨? <laughs> 네, 뭐 바삭바삭하고 <laughs> 매콤한 맛이 또 양념 맛?
저는 김치 짜글이랑 김치찌개를 잘 만들어요.
제가 잘하는 음식은 진미채 잘하는 것 같아요.
나눠드린 거를 앞에 재료를 다 하나씩 꺼내주세요. 우리나라의 조상들의 지혜가 담긴 전통 고추장을 재료들도 하나하나 알아보고 또 어떻게 고추장이 우리 몸에 좋은지 또 어떤 재료로 들어가는지 직접 체험해보는 시간을 가질 예정입니다.
저희가 요거 직접 농사를 지은 양파를 가지고 1년 이상 숙성시킨 거예요. 그 고추장이 훨씬 더 달달해지고 어디 놔둬도 변형이 없어요.
젖어집니까? 예, 이거 많이 젖을수록 좋습니다.
밀키트 같이 배워서 쉬워요.
한국 음식 어떻게 요리할 수 있는 거 알면서 너무 재밌어요.
곰팡이 버려서 밑에 그 먹을 수 있어요.
버려야 돼요.
그거 먹을 수 있어요. 네. 다시마나 그런 거 딱 덮어놓으면은 안 나오고 그랬는데 요즘은 이 원체 재료가 좋기 때문에 그리 파랗게 그리 나오지는 않아요. 결혼 위주 여성들이 우리 한국에 와서 오늘 고추장을 만들고 많이 많이 우리 한국 음식 고추장을 많이 알려줘서 잡수는 사람마다 다 건강했으면 좋겠습니다.
고소하고 빡빡하고 좀 달달고 맵고 맛있어요.
고추장 불고기 만들고 싶어요.
우리 아이를 떡볶이를 좋아해서 제가 집에서 만들고 싶어요. 네.
남편 같이 먹은 거예요.
남편분은 지미를 좋아해서 뭐 집에서 고추장을 지미를 한번 더 해보고 혹시 맛있냐 <laughs> 물어볼 거예요.
She's so lovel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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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he's so lovely. She's pretty, a fitty. She's got a boyfriend though, and that's a pity. She's flirty, turned 30. Ain't that